안녕하세요. 저는 서인영입니다. 이곳은 손태진 가수에 대한 최신 뉴스 채널입니다. 오늘 밤 21시 30분에 불타는 장미단 프로그램에서 책받침 가요제라는 특별 방송이 있을 예정입니다. 이는 1990년대 10대 스타들의 황금기를 회상하기 위한 것입니다. 가수 손태진이 남진의 40년 전 클래식 작품인 빈잔을 공연할 예정입니다. 이 노래는 깊은 멜로디로 유명하며 빈잔을 이별 후의 고통과 갈망을 표현하는 은유로 사용합니다. 손태진의 특유의 따뜻한 저음으로 감동적인 버전을 선보일 것이며 다른 아티스트들도 감탄할 것입니다. 솔로 공연 외에도 손태진은 김승진과 함께 유리창에 그린 안녕이라는 노래를 부를 예정입니다. 이는 80년대 한국 음악을 대표하는 곡으로 로맨틱한 멜로디와 시적인 가사로 연인들의 이별 순간을 묘사합니다. 손태진의 따뜻한 저음과 김승진의 달콤하고 감성적인 목소리의 조화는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내 관객들을 다양한 감정으로 이끌 것입니다. 불타는 장미단 프로그램 소개가 방송된 직후 팬 커뮤니티는 흥분과 기대로 폭발했습니다. 한 젊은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최근에 손태진을 알게 됐는데 그의 목소리가 정말 인상적이에요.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나온 빈잔을 어떻게 해석할지 정말 궁금해요. 다른 팬은 이렇게 공유했습니다. 손태진이 빈잔을 부르는 걸 듣게 될 줄 믿을 수 없어요. 이 노래는 제 대학 시절 내내 함께했던 노래예요. 음악 포럼에서 한 회원은 이렇게 썼습니다. 이건 꿈의 콜라보예요. 손태진의 저음과 김승진의 고음이 분명 멋진 하모니를 만들 거예요. 책받침 가요제는 손태진이 자신의 재능을 보여줄 기회일 뿐만 아니라 관객들이 80년대와 90년대의 아름다운 음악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는 분명 기억에 남을 음악의 밤이 될 것이며 관객들을 익숙한 멜로디의 시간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오늘 밤 21시 30분 불타는 장미단에서 손태진과 다른 아티스트들의 특별 공연을 놓치지 마세요. 음악을 사랑하고 청춘의 아름다운 이미지를 다시 발견하고 싶은 사람들에게는 놓칠 수 없는 이벤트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누르는 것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